이조 위안의 신용잔고는 결코 낮은 것이라고 볼 수 없고 시장은 어느 정도는 과열됐다고 보는 것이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보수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기적인 조정은 이루어날 것이고 그것이 이제 뭐 시작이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 문제일 것이라 하더라도 이런 자금들이 향후에 조정이 오면은 역시 빚내서 한 사람들이 매도 세력이 될 것은 맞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녕하십니까. 중국 로컬에서 있는 그대로의 중국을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상하이 클래스입니다. 오늘 장소가 좀 생소하시죠? 어, 뒤에 보시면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천이십오 년 세계 기계인 대회, 또 영어로는 더블유알씨라 그러죠. 더블유알씨 이공이오 현장에서 촬영을 하는데 사실, 어, 여기서 보이시는 일 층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이쪽은 지금 사람이 없는 데고 내려가서 이쪽으로 나가게 되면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뭐 로봇들이 뭐 커피도 해주고 하는데 이곳은 어디냐 하면 별도로 어, 만들어진 컨퍼런스장입니다. 이 컨퍼런스가 고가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저도 좀 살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이제 공부 삼아서 들어오느라고 했는데 컨퍼런스 룸은 하루에 듣는데 최소한 이십만 원이고 뭐 사 일 듣는 데는 한 칠팔십만 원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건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지금 이렇게 뭐 이루어지고 있는 저런 컨퍼런스의 이런 내용들은 나중에 저희가 상해로 돌아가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는 것으로 하고, 오늘은 지난주에 잠깐 말씀을 드렸었죠. 시장 리뷰를 처음으로 뭐 영상으로 좀 해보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하겠다고 했는데 지난주로 한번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료라든가 이런 건 없으니까 그냥 제가 그냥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생각을 가지고 쭉 얘기를 할게요. 지난주에 중국 증시를 보셨던 분들께서는 아마도 량룽이라는 말, 융자 융권이라는 말, 우리말로는 신용거래인데 신용거래 잔고 자체가 이조 위안을 돌파를 한 것이 이천십오 년 이후에 사상 처음이다, 최고치다, 이런 말씀을 아마 들으셨을 텐데 이게 어떤 의미냐, 이 데이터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중국 투자를 하면서 신용거래, 량룽 이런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보고 또 따라왔는데 시장의 감정을 파악하는데 상당히 활용이 됩니다. 융자라는 말은 그대로 말 그대로 그냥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사는 것이고, 융권이라고 하는 것은 주식을 빌려서 팔았다가 나중에 주식을 갚는, 현물로 갚는 뭐 이런 것이죠. 어쨌건 두 가지 다 레버리지, 즉 돈을 빌려서 수익을 극대화하거나 주식을 빌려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행위를 중국에서는 량룽이라고 합니다. 근데 두 가지인데 두 가지가 절대적으로 비대칭입니다. 중국에서는 돈을 빌려서 하는 것이 구십구 퍼센트이고 돈 말고 주식을 빌리는 것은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융권은 일 퍼센트고 융자는 구십구 퍼센트다.
근데 두 가지 다 똑같습니다. 레버리지를 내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시장에 가장 예민하면서도 동시에 리스크를 제일 두려워하는 사람이죠. 이들은 시장에, 이들이 시장에 몰려들면 시장이 과열될 때도 있고 반대로 빠져나가면 이것이 시장이 빠집니다. 이천십오 년은 그 당시에는 대형 강세장이라고 보기보다는 거품장이었다. 그렇게 봐야 되고, 거시적으로도 은행들 자체도 돈을 많이 빌려주는데 알고도 빌려주고 모르고도 빌려줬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레버리지를 쓰지 않으면 바보다 이런 얘기까지 했을 정도로 개미 투자자들은 돈을 빌려서 대출로 집을 사는 것처럼 주식을 샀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주식시장이 붕괴되고 말았고 이후에 량루이라는 그 신용잔고가 엄청나게 줄었죠. 근데 그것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 강세장에서 일 점 구오조 정도 됐었고 지난 삼월 달에도 일 점 구오에서 구오조 정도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것이 지난 한두 달 사이에 다시 스물스물 증가하면서 지난주에 마침내 이조 위엔, 우리 돈으로 한 삼백팔십조 원 정도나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정도로 급격하게 신용이 늘어났다고 봐야 되는데 이것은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천십오 년 수준처럼 거품이 끼어있다. 그리고 아직 멀었다. 이 두 가지인데 후자에 멀었다는 논리는 또 나름대로 숫자를 제시를 합니다. 왜냐? 이천십오 년에 지디피가 칠십 조가 채 안 됐었는데 알엠비로. 근데 지금은 백삼십오 조에서 백사십 조 위엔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즉 경제 규모가 두 개 커졌다. 근데 시가총액은 그때 칠십 조였고 지금은 구십 조 위엔, 백 조 위엔. 그때 회사 수도 한 이천 몇백 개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오천 몇백 개다. 뭐 이런 논리가 적용이 되고 있고, 그래서 신용융자 이조 위엔은 아직 멀었다. 이런 해석을 합니다. 나름 또 계산을 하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 칠십 조 원을 이로 나누면 삼십오니까 삼십오를 또 백 조 위엔으로 나누면 신용잔고의 지금 규모는 이 점 팔 조에서 삼 원 정도는 돼야지 좀 지금의 사이즈에 맞는다. 뭐 이런 계산법도 얘기를 합니다. 한, 근데 저는 이 두 가지 시각에 다 좀 동의하기가 어려운데, 먼저 이조 위엔이라는 이 신용 규모 자체는 결코 낮은 수준이 아닙니다. 지난 삼월, 작년 시월과 비교해도 더 높아진 수치입니다. 이것은 시장의 sentiment 자체가 두 자리의 고점보다 훨씬 더, 더 뜨거워졌다 이런 의미가 되고, 개인 투자자들하고 작전 세력들이 레버리지를 일으키면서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시장이 지금은 꼭대기는 아닐지 몰라도 단기 조정에 점점 다가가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시간 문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어, 시월 팔일에 단타치고 빠져나갔던 투자자들의 자리를 또 새로운 투자자들, 특히 젊은 층들이 좀 메꾸고 있는 것은, 어, 보입니다. 둘째, 이천십오 년의 양, 그 신용잔고 자체가 매우 비정상적인 숫자였기 때문에 이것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시의 환경적인 조건의 변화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규제 환경이나 자금 조달 경로 뭐 이런 것들이 그때와 참 많이 다릅니다. 그때는 은행에서 막 퍼주던 시기고 지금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지금이 훨씬 더 뭐 실수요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는 있긴 하지만 어쨌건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봐야 된다. 그래서 좀 다른 시각으로 봐야 된다 이것이고, 이제 세 번째는 신용잔고라는 것이 이게 시장의 sentiment를 반영하는 것인데 이게 사실 또 기준이라는 게 또 별로 없습니다. 이것은 천문학적인 거래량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그게 고점인지 아닌지는 솔직히 말하면 지나봐야 알 수 있겠죠. 낙관론이 나오면은 그 뒤에는 더 센 낙관론이 나오고 그 뒤에는 뭐 슈퍼 울트라 낙관론이 터져 나오는 것이 시장입니다. 어쨌건 종합적으로 이조 위엔의 신용잔고는 결코 낮은 것이라고 볼 수 없고 시장은 어느 정도는 과열됐다고 보는 것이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보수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기적인 조정은 이루어날 것이고 그것이 이제 뭐 시작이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 문제일 것이라 하더라도 이런 자금들이 향후에 조정이 오면은 역시 빚내서 한 사람들이 매도 세력이 될 것은 맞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전체적으로 볼 때, 그리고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저런 변화들로 볼 때 저는 솔직히 강세장은 이제 초기 단계로 들어와 있고 심지어, 어, 메인 랠리는 이제 다음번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번 랠리도 꽤 길게 되고 있고 앞으로 올 것은 더 길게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판단하는 이유는 먼저 누차 말씀드린 대로 중국 자본시장의 역할이 상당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 중국의 자본시장은 제조업에 자금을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오르더라도 주가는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돈 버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주식시장에, 특히 자본시장 크게 봐서는 이 주식시장이 내수를 이끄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어, 이런 그 top level의 디자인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요구하고 있고, 즉 부의 재분배와 투융자가 병행되는 그런 역할을 시장이 할 것입니다. 따라서 그동안의 부동산을 대체를 해서 지속 가능한 부의 효과를 창출을 해내려고 하고, 그래야지 또 사람들의 소비도 끌어낼 수 있다. 이런 그림이 그려집니다. 두 번째는 경제가 분명히 둔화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예전에는 무엇을 하든 간에 돈을 벌 수도 있었고 공장을 벌고 가게를 열어도 돈을 벌 수 있었는데, 그리고 심지어 집을 한 채만 사도 주식보다 훨씬 더, 더 많은 수익을 냈죠. 근데 지금은 모든 사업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베이징의 통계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식당, 요식업 이런 쪽도 어렵고, 근데 제일 어려운 것은 요식업보다는 숙박업의 이익이 전년 대비 구십삼 퍼센트나 줄었다는 것입니다. 칠백삼십억 위안의 매출에서 이 점 오조 위안의 이익이 나왔기 때문에 영 점 삼 퍼센트의 이익률밖에 안 되는, 이것은 은행의 이자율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인 반면에 금년의 주식시장은 아시는 바와 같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생은 하고 돈은 못 버는, 그렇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어려운데 이런 것들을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라 그러면 고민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이거 자체가 아마도 더 추가적인 내수 또는 생산 또는 과열을 막고 그래서 구조조정이 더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더 많은 가계라든가 또 과잉 생산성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뒷단은 어떻게 될까요? 주식시장이 이런 식으로 조금은 수혜를 받는, 경쟁은 줄어들지만 자금은 늘어나는 최근처럼 이런 움직임이 있다 그러면 결국은 어, 우량 기업들의 이익은 증가하고 따라서 valuation도 늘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어, 부채 해소의 필요성이 매우 있습니다. 허리띠를 졸라매도 돈을 갚는 것만 가지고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산 가격이 하락하면 오히려 빚을 갚는 속도가 더 빠르게, 부채가 더 빠르게 늘어날 수 있죠. 근데 작년 구월 이십사일 이후에는 어느 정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산 가격을 끌어올리게 되면 부채는 그대로 있어도 전체적인 부채 비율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효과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게 부동산이 문제긴 합니다. 하지만 자본시장이 또 그런 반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일부는 자산 가격이 부도, 어, 자산시장에서 올라가고 또 일부는 인플레이션으로 해결을 하면 좋은데 인플레이션도 좀 안 받쳐주죠. 그래서 사실은 어, 인플레이션을 어떻게든 해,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이 중국 정부의 움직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저희가 볼 때는 굉장히 어떤 큰 임팩트가 있을 수 있는데 중국의 산업 구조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는 하이테크, 로봇 뭐 이런 쪽이 올라오고 있고 부동산은 죽지 않을 만큼 유지가 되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신삼양이죠. 뭐 전기차라든가 리튬 배터리라든가 태양광, 그리고 그 뒤에 일어나고 있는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플러스 쪽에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가 또는 저공경제라든가 또는 데이터 센터라든가 이런 것들의 비중이 갈수록 더 늘어납니다. 미국도 반도체를 풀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이게 이어질 것입니다. 근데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기술적인 돌파들이 일어날 때 미국도 그랬고 우리나라도 그랬습니다. 거품은 반드시 수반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투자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지가 지금 우리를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이 거품 뒤에서 어렴풋이 보이는 중국의 짧은 미래 또는 긴 미래 이런 것들의 변화를 어떻게 볼 것이냐. 거품만 보고 거품만 걷어내면 그것도 못 걷어낸다고 볼 것이냐, 아니면 거품 뒤에 있는 뭔가 진짜를 볼 수 있느냐, 이렇게 두 부류의 투자자로 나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 그 두 부류의 사람들의 행동도 분명히 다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베이징 더블유알씨에 와서 이런 뭐 뒤에는 저렇게 미디어들이 어떤 인터뷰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잠깐 짬을 내가지고서 이런 것들도 보여드리고 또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그냥 제가 그냥 뭐 두서없이 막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지난 두 달 동안에 특히 이제 칠월 한 달 동안에는 A도 그렇고 H도 그렇고 상당히 좋은 모습도 보였고, 특히 시장 주도주들 같은 경우, 업종 주도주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실력이 나오는 것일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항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